아유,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트롯 꿈나무 황윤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도 열기가 아주 후끈후끈 달아오르네요. 네.
완전 잘생겼다!
뭐라고요?
잘생겼다! 잘생겼다!
참 언제 들어도 좋은 말이 잘생겼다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 좋아요. 네, 제가 오늘 근데 진짜 노래 선곡을 참 잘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왜냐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샤방샤방 아름다우시고 제가 참 너무 노래를 잘 부르는 것 같아요. 네. 이게 팬덤과 가수가 닮았다, 또 따라간다고 하는 게 어, 우리 민호 형도 그렇고 찬원이도 그렇고 어, 노래를 잘한다고 하는 것보다 잘생겼다는 말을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
윤성이도 잘생겼다!
네. 근데 여러분들도 샤방샤방하다니까 아주 좋아하시고, 네, 저도 뭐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. 어, 어떻게 제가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듣고 싶으신 곡 있으세요?
아, 이뻐. 가야한다면!
어, 어, 뭐라고요? 뭐라고요? 와, 어떻게, 소, 어, 소름 돋아. 어, 제가 그 노래 부르려고 했거든요. 와, 마침 그 노래를 또 준비하고. <laughs> 어, 민망해. <laughs> 아, 이거 대본에 있어요? <laughs> 어쨌든 간에, 어, 여러분이 원하시는 가야한다면 불러드리면서 저는 이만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이 노래가 아주 요즘 칠 분, 칠 분송 그리고 노동요로 많이 불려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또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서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가야한다면 불러드리겠습니다.